다음은 오늘 이 리포트인데요. 쌍용양회 얘기를 하겠습니다. 쌍용양회. 주가부터 찾아보고요. 얘는 해외 차트네. 제가 쌍용양회를 정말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사과부터 해야 됩니다. 사과부터. 쌍용양회 가지고 계신 분들 좀 코치 좀 해주지. 왜냐면요, 쌍용양회가 이게 지금 피이에프로 넘어갔거든요. 그러면서 감자, 지난번에 이제 감자하고, 예, 쌍용양회 맞아? 예. 지난번에 거래가 정지가, 거래를 정지시켰거든요. 그런데 거래 정지되면서 그게 오월이었어요. 오월에 거래가 정지되고, 그리고 이제 거래가 다시 재개가 됐는데요. 지난번에 그래서 쌍용양회 쉬고 있지만, 아, 쉬고 있을 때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 리포트가 있어서 한 이 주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주중, 주중반에도 제가 수요일인가 목요일쯤 하면서 쌍용양회 우리 봐야 됩니다. 제가 금요일쯤 소개해, 그때 그 리포트에 사실 누구 때문에 그러면 안 되는데 십이월 칠일 날 월요일 날 거래를 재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십이월 칠일 월요일이니까 아, 금요일 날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되면 주말 사이에 우리가 공부하고 월요일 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젯밤에 저도 뭐 밤에 한 열 시 넘어서 열한 시 막 하다 보니까 쌍용양회 오늘부터 거래 재개된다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명확치도 않아요. 공시, 공시 보니까 뭐 다시 신주 상장하는 날이 오늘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인가? 그러면서 찾아봤는데 오늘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사실은 주식시장에 뭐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요. 자, 쌍용양회 월요일부터 갑니다. 여러분들 지르세요. 집 팔어. 뭐 이런 분들 예, 믿지 마세요. 주가가 내일 어떻게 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분들, 자신감 있는 사람 좋아하죠. 네, 그런데 자, 아니 오늘 이천칠백 갔는데 또 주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어갖고 사실 월요일 날 예를 들면 주가가 뭐 오십 포인트, 칠십 포인트 빠지지 말라, 말라고 아, 빠진다고 아무도 보장 못해요. 그렇지만 제가 늘 주식시장에서 진리라고 할 수 있는 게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는 진리에 가깝다. 그 다음에 좀, 어, 꽤 믿음이 가는 기회들이 보이는데 쌍용양회 같은 경우는 거래를 중단했었는데 이게 뭐 문제가 있어서 지난번처럼 뭐 무슨 분식이 문제가 있어서 거래 중단한 게 아니라 주인이 바뀌고 회사를 클린화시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거래를 정지시켰다. 그리고 거래 정지되어 있는 기간 동안에 주가가 올랐다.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된 얘기도 있다. 배당 준다. 어제 그러니까 지난 오천오백 원 거래되기 전후로 하면 배당 수익률이 팔 퍼센트다. 야, 가겠구나 생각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 오늘 주가 올라버렸어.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더 뭐 핑계대서 뭐 하겠어. 제가 좀 더, 그러니까 제가 기자 생활하면, 기자 생활하면서 맨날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 기자 생활하면서 그 좋은 기사 자기만 아는 기사 있, 있었잖아요. 그러면 전문용어로 꺼붙여 놓습니다. 왜? 오늘 기사 쓰고 다음날 쓰려고. 그러면 누군가 또 다른 기자가 써요. 그래서 앞으로 배운 것이 쌍용양회 같은 것도 월요일날 재개면 금요일날 하지 말고 주중에 생각날 때마다 빨리빨리 해야겠어. 그래서 제가 쌍용양회 할 때 우리 여러분들 패밀리들 가운데 저 쌍용양회 가지고 있어요. 뭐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었, 있었잖아요. 이 얘기 좀 해주세요. 앞으로 금요일이라고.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오늘 주가 보면요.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오늘 보세요. 종가가, 종가만 보면요. 그래서 종가만 보면 오늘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육천칠백 원인데요. 거래되기 전에 종가는 이제 오천오백 원이었는데요. 이었는데 오늘 십 퍼센트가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준 거 아닙니다. 절대로. 네. 시, 시간을, 시간대를 보면요. 처음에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증권사에서는 시초가 이제 재개되는 게 한 칠천오백 원 정도 얘기를 했고 목표가는 한 팔천 원 정도 나와 있는데 시초가가 그렇게 생각보다 세게 안 붙더라고요. 육천 한 이삼백 원? 그러고 나서 한 요때가 한 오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 보십시오. 가슴에 손을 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야 쌍용양회 거래 재개돼? 좋아. 액분하고 다시 거래 재개돼. 시종, 시총에서 초반에 빵 구 퍼센트까지 한 번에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뻥 치고 확 밀렸어. 이럴 때 그러면 여기서 팔게 된다고요. 그죠? 왜냐하면 어휴, 오늘 들어와서 오 퍼센트 먹었는데 여기서 대부분이 팔고 나간다니까요. 예. 그래서 이 정도에서만 오 퍼센트만 멈춰줬으면 제가 좀 더 자신 있게 괜찮습니다, 여러분. 쌍용양회 투자 기회가 아, 남아있습니다. 갑시다. 이렇게 할 텐데 아유 막판에 또 끌어올려 버렸어요. 얘가. 다 털어버리는 거죠. 그죠? 또 오 퍼센트 어, 수익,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냈을 거고 여기서 또 팔고 또 산 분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근데 막판에 또 끌어올리면서 십 퍼센트를 끌어올려서 간단치 않다. 오늘 정말 어, 여기 시초가에 사서 십 퍼센트 올라갈 때까지 모니터 끄고 혹은 뭐 보면서 안 파신 분들 잘하신 분입니다. 그 전에 주식 가지고 있다가 안 파신 분들 잘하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쌍용양회 관련돼서 리포트 나온 거 조금 더 얘기하고요. 투자의 기회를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쌍용양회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시멘트 만드는 회사죠. 시멘트. 쌍용양회가 시멘트 회사 가운데 정말 좋은 회사였습니다. 옛날에 저희 그 친구들 중에서도 쌍용양회 가는 애들이 있었는데 이게 아이티 전자업체라고 하면 옛날에 삼성전자와 같은 그런 회사입니다. 쌍용양회가.
동양시멘트 일어나서 좋았죠. 근데 뭐 우여곡절 같으면서 막 부도나고 업체 바뀌고 이제 인고회사를 거친 건데요. 이게 쌍용양회가 요게, 요게 어디입니까? 케이티비 증권이죠. 이게 케이티비에서 지난번에 자료를 한번, 어, 내줬었어요. 그러면서 거래 정지 기간에 꼭 공부해야 될 기업이다. 십일월 이십, 십이일 날 그런 리포트를 줬네요. 일단 시멘트 가격이 지금 올라간다. 시멘트 가격이 왜 올라요? 집을 많이 짓잖아요. 정부가 지금 공급하려고. 그래서 아까 김현미 장관 바뀌면서 주가 오른다라는 얘기랑 비슷한 얘기입니다. 시멘트 출하량도 늘고 있다. 순환 자원 처리 시설이 가동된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친환경, 그 폐기물 관련주가 장난 아니다. 왜냐하면 엄청 쏟아져 나오는 폐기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까? 공급은 제한돼 있다. 폐기물장 지으려고 하면 네, 니네 동네 지어라. 장관, 니네 동네 지어라. 왜 우리 동네 짓니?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 근데 폐기물은 쏟아져 나오고 폐기물 업체를 보는데 쌍용양회나 시멘트 업체들이 폐기물을 처리하고 남은 자원을 가지고 시멘트 만드는데 연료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그게 그동안은 뭐 법이 좀 안 돼서 그랬는지 시설들이 안 돼서 그랬는지 그, 그러니까 결국 쌍용양회도 앞으로 우리가 볼 때 그런 그 친환경 관련돼서 또 얽힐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배당 수익률, 네, 배당 수익률이 거래되기 전으로 기준하면 팔 퍼센트다. 야, 지금 은행에 맡겨놔봐야 뭐 일 퍼센트 금리를 받을까 하는데 지금 사서 십이월 사일 날 사가지고 주가가 그대로 멈춰준다면 한 이십 일 만에 팔 퍼센트의 배당을 받으면 뭐 난리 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보자고 했던 건데 이제 거래가 재개된다고 하면서 음, 이 증권 케이티비에서는 목표가를 얼마 잡았냐면 칠천 원 잡았습니다. 칠천 원, 여긴 칠천 원 잡았고요. 한화투자증권에서는 자료를 냈는데 팔천 원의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에서는 네, 제목을 웰컴 백 이렇게 썼습니다. 돌아와서 고맙다, 반갑다. 그러면서, 어, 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 일어난 일을 주목해야 된다. 이것도 비슷한 얘기인데 건설 지표들이 좋아지고, 어, 그 다음에 시멘트 가격을 지금 시멘트 업체들이 올리려고 막 한답니다. 초록 시멘트로 변신한다. 친환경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시멘트주 언제 이렇게 올랐어요? 저는 쌍용양회 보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아, 쌍용양회 근데 다른 시멘트 업체들도 보니까 많이 올랐던데? 시멘트가 시멘트 업체들 대표적인 게 또 뭐가 있죠? 검색을 해봅시다. 그 사무실에서 보고 왔는데 어휴, 한일시멘트 언제 이렇게 올랐어요? 오늘 칠 점 구 퍼센트. 아, 이거는 저 장관 바뀌고 오른 거예요? 오늘 그것 때문에? 시간대별로 보면 알겠네. 오후에 확 올랐으면 그 느낌도 없지 않네. 예. 그러면서, 어, 건설주들도 그럼 올랐겠네요. 또 아세아시멘트. 이런 것들 시멘트 관련주들이, 예, 같이 가, 그런 이미 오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건설주 오늘 올랐어요. 현대건설. 아, 사 점 칠 퍼센트. 아, 맞네요. 여러분들 얘기한 게 그게 벌써 시장에 반응을 했네. 또 뭐, 뭐 있죠? 건설주? 지에스건설? 어, 육 퍼센트 강했네요. 그래서 시멘트도 강했구나. Anyway, 쌍용양에 다시 돌아오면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어, 있다. 그래서 보면 팔천 원 제시했는데 팔천 원 제시한 근거가 이제 뭐냐가 중요한 건데 이익단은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그 한화에서는 팔천 원 제시를 못 내면 결국 이제 피비알이네요. 네, 피비알, 이피에스, 어, 피비알 이천, 피비알을 이 점 삼 배 정도, 어, 감안을 해서 간 것 같습니다. 예. 주식을 볼 때는 뭘 본다? 제일 먼저, 예, 이익을 보는 겁니다. 이익을. 그러니까 피이알, 이피에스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주가는 오를 것 같은데 피이알로 설명이 안 돼. 그럼 뭘 갖다 붙여요? 피이알을 갖, 피비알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 십육 영업일 동안에 한일시멘트 십오 퍼센트, 삼표시멘트 십오 퍼센트, 아세아시멘트 십구 퍼센트 올랐더라. 쌍용양에도 오를, 아니, 오를 거 아니야? 그게 오늘 십 퍼센트 올려버렸으니까 사실 상당 부분을 반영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을 좀 점검해보면요. 쌍용양에 일단 아우, 너무너무 정말 죄송하고요. 우리가 그런 기회를 잡았으면 최소한 오 퍼센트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하-, 관심 있는 분들은 수익 내셨겠죠. 자, 그런데 오늘 이게 이렇게까지 좀 안 뻗어주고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길게 달면서 한 요 정도에서 마감을 해줬었다면, 그러면 뭐 다음 주에도 조금 쉽게 좀 사볼 수 있는 구간인데 오늘 막판에 또 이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에서 여기서 사기는 쉽지 않죠. 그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더 단기적으로 버텨야죠. 버티면서 하단을 잡고, 예를 들면 십 퍼센트 올라왔잖아요. 육천칠백 원인데 증권사에서는 칠천 원, 팔천 원 얘기한다. 그러면 하단을 잡고 오늘 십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어, 거는 거죠. 이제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예를 들면 한 육천오백 원 뭐 이쯤에 이제 자동 매도를 걸어놓고 일부가 나가게 하더라도 수익을 챙기는 거잖아요. 나머지는 가져가고 이렇게 가면 되고, 사시는 분, 사려고 하는 분들은 조정 좀 받을 수 있잖아요. 조정 받으면, 어, 여기 이제 한 육천오백 원대 이쯤 이제 내려와 주면 우리는 다시 봐야, 봐야죠. 쌍용양이 좋은 회사라니까요. 피이에프 회사 가면 배당 많이 준다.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 자, 이걸 볼 수 있는 최근에 비슷한 기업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 회사가 뭐냐면요. 거래가 재개돼서 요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나타날지 굉장히 궁금한데 힌트를 주는 기업이 있으니 바로 에스엘입니다. 에스엘. 에스엘을 지난번에 그 에, 자동차 부품, 헤드램프 얘기하면서 우리 에스엘 한번 공부했잖아요. 에스엘도 자동차가 아니까 부품주를 따라가지 않습니까? 좋게 보는 회사인데 에스엘은요. 아, 이게 에스엘이 오월부터구나. 저기 쌍용양회가 아니라 오월부터 칠월까지 거래가 정지가 됐습니다. 이때가. 얘는 조금 이, 조금, 아, 노이즈가 있어서 문제가 있다면 안 돼. 뭐, 문제나 노이즈가 있어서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왜냐하면 기억나세요? 그 전에 이 회사가 돈, 어, 이제 자동차 회사에서 단가 인하 압력이 나오니까 돈 너무 잘 벌 때는 벌어놓은 이익을 오히려 줄였, 줄였고 돈을 못 벌 때는 이익을 좀 늘렸고, 이거 분식인 거죠. 그죠? 근데 그게 심각하게 정말 회사 어떤 징계 조치를 받을 그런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거래 정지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런데 거래 정지되고 나서 보세요. 이후의 흐름들이 이렇게 꼭 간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거래 재개되는 날 요거예요. 윗꼬리 엄청나게 달았죠. 이, 이 침 찌르는 거 보시, 보이시죠? 장중 고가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끝났다가 종가는 이 퍼센트 상승으로 끝났어. 이야, 그러니까 이거 정말 여기서 산 분들은 정말 괴로운데 어쨌든 이렇게 찌르고 눌렸다가 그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봅시다. 자, 거래, 거래 재개됐습니다. 야, 하루 보니까 천국과 지옥으로 오간 거죠. 요런 게 나타났어요. 야, 그 다음날 보니까 어, 하루 음봉 조정받네? 어, 쉽지 않네? 그 다음 이틀 조정받네? 그 다음날 음봉이지만 올라가네? 조정? 어? 빵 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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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거의, 그죠? 크게 상승한, 그럼 다시 또 밀렸어요. 근데 이거 일봉이고요. 결국 회사 내용을 봐야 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동차 부품 에스엘엔에서 우리가 어, 괜찮다고 본다는 거거든요. 뭐 잘못해서 그러는 건데, 주봉 보세요. 주봉이 언제예요? 요때라고요. 그 얘기 나올 때가 만 천 원대인데 지금 얼마예요? 만 육천 원 와 있습니다. 기업 내용이 좋으니까 이런 스토리들을 만들, 만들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제가 볼 때 쌍용양회도 여기서 힌트를 좀 얻는 거죠. 물론 이렇게 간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첫날 재개되면서 상당한 그런 기대감들이 위아래를 흔들었다. 그러면서 또 내일 월요일 날 했는데 또, 어, 조금 주춤거리면 아까 우리가 자동 매매 걸어놓듯이 또 매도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매도 나오고 그러고 나서 찬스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쌍용양회는 기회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워낙 그 업황이 좋다니까요. 쌍용양회 주목해서 보셔요. 보시자고요. 네.
아, 쌍용양회 주주분들, 우리 패밀리들 말 좀 해봐요. 말 좀. 어떻게 된 거야? 수익 내고 버텼어? 우리한테 왜 얘기 안 해줬어? <laughs> 예? 주주분들 누구 있었죠? 그때, 그때 이모션님 있다 그러지 않았나? 안고라님이었나? 네. 그러게요. 어, 음압병동 뭐 어, 얘기도 하시고, 음, 삼겹살에 소주 안 됩니다. 요즘 <laughs> 집에서 사드십시오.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네. 아이에스 동서 건설사죠. 건설사이면서 어, 폐기물 쪽 관련된 거죠. 아이에스 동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폐기물 관련주 가운데 top pick이라고 몰랐나? 어이구 오늘 또 그러니까 이런 게 순간에 오른다니까요. 어 하다 보면 아이에스 동서. 아이에스 동서는 원래 요업 하던데 요업 화장실 같은 데면 변기 그 하얀 그 요업 있잖아요. 세면대, 개수대 이런 거 하는 데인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건설하고 인선이엔티, 코엔텍, 폐기물 관련주들 막 산 업체잖아요. 좋은 회사죠. 예. 좋은 회사는 좋은 회사를 쌀 때 사야 됩니다. 좋은 회사인데 비싸. 그럼 별로 살 매력이 없는 거예요. 좋은 거 알아. 이미 비싸. 별로 매력이 없잖아요. 좋은 회사인데 싸야, 싸, 싼 거죠. 그저 그런 회사인데 비싸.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 좋습니다. 예, 종목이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좋은 회사죠. 삼강엠앤티 씨에스 좋습니다. 네, 좋은 회사들 가지고 계시면 버티면 됩니다. 다음에 음, 오늘 리포트 반도체 장비 얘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도체 장비, 반도체 장비가 예, 제가 아까 모두의 강세장에서 주가는 불안의 벽을 타고 올라가고 약세장에서는 희망의 벽을 타고 내려간다고 하는데 비슷한 표현을 쓴 곳이 하나 있었걸래 제가 그 증시 투자 격언을 그걸로 뽑았습니다. 삼성증권에서 리포트 잘 썼는데요. 네, 이거 한번 보세요. 어떻게 보냐고요? 그 삼성증권 홈페이지 들어가도 되고요. 에이치티에스에 보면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의심의 벽을 타고 갈 수 있다라고 삼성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얘기인즉슨 지금 우리가 소부장 얘기하는데 너무 올랐잖아. 뭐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의심의 벽을 많이 오른 거 언제 좋아질 거야의 의심의 벽을 타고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삼성의 자료가 보면 우리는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반도체 장비 투자 사이클이 시작됐는다고 믿는다.
어, 시간이 지날수록 장비 투자 확대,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추가적으로 반영될 거로 생각한다. Top pick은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인데요. 그 이유는 삼성전자 중심으로 투자가 나타난다. 디램, 낸드, 파운드리 투자 모두 수혜를 받는다. 디스플레이 부문으로 인해서 시장에 디스카운트가 있다는 게 오히려 살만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러니까 장비에 대해서 이, 이분들이 왜 의심의 벽 얘기했냐면 많이 올랐잖아 지금. 그렇죠. 그런데 언제 사, 어떻게 사야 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question을 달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장비 투자가 확대되는 이유, 메모리 수요가 워낙 늘어난다. 그 다음에 어, 보면 어, 시장의 컨센서스와 우리가 의견이 다른 점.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많이 올랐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디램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반도체가 이제 막 그 디램 현물가가 이제 돌아서기 때문에 자기들은 투자 사이클이 앞으로 이어질 걸로 본다는 거죠. 주가에 도움을 주는 catalyst가 있다. Catalyst는 촉매입니다. 촉매. 쭉 가다 뭔가 이벤트가 빵 터져주는 거죠. 반도체 공장 착공이 장비 종목에 자극하는 이벤트다. 당연한 거죠. 그죠? 이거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서 과거에 보면 삼성전자가 중국 시안 공장 착공할 때 평택 일 공장, 화성 어, 십팔 라인, 평택 피 투 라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시 공장, 청주 공장 할 때 주가가 엄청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평택 삼 공장하고 오스틴 공장, 삼성전자 얘기하는 거죠. 이거 착공 가능성 있다고 보고 자기들은 되게 좋게 본다. 장, 주가가, 투자, 주가가 이미 다 반영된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어, 했고요. 소재와 부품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소재와 부품도 좋은데 초기에는 장비주가 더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보면 장비주가 갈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걸 과거에 소재주와 장비주 보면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 볼까? 파란 게 장비주고 빨간 게 소재주인데 확실히 장비주가 더 탄력이 있네요. 올라갈 때 보니까 이천십육 년에도 파란 쪽이 확실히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또 많이 올라, 떨어지는데 오른 거에 대한 반향이겠지만 탄력적으로 올라갈 때 장비주가 훨씬 더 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아침에 그 제가 머니투데이 방송할 때 그 노근창 센터장이 왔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유튜브 방송에 또 그 노근창 센터장 제가 한 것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서 어, 반도체 얘기를 좋게 얘기하면서 장비주 좋게 본다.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결국은 삼성전자가 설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소부장이 가는 거거든요. 설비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그러면 어떤 회사는 삼성전자만 납품하고 어떤 회사는 또 하이닉스만 납품하고 둘 다 하는 회사도 있고, 어디가 좋아요? 그랬더니 당연히 둘 다 하는 회사죠. 그래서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노근창, 노근창이 누군지 아세요? 네. 반도체 애널리스트의 탑입니다. 네, 한국에서. 근데 그분이 지금 현대차증권 리서치 센터장이 돼 있죠. 센터장이 돼 있으면서도 반도체 섹터 애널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분인데, 그래서 물론 삼성전자 하이닉스 얘기했고요. 목표가 올렸고, 반도체 장비주 가운데서는 원익 아이피에스하고 테스랑 두 개 얘기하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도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유가 중요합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디램과 낸드, 그 다음에 여기 디스플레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좀 뜨아했거든요. 지금 디램, 낸드 반도체로 밟아야 되는데 디스플레이가 어 그럼 이게 좀 이건 약간 좀 부정적인 요인인데 이렇게 생각했고, 유진테크 같은 경우 디램 육십구, 낸드, 소재 거의 반도체예요. 테스, 디램 사십팔 퍼센트, 낸드 삼십일 퍼센트, 기타. 여기도 이제 반도체거든요. 고객사별 매출 비중 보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삼성전자 사십팔 퍼센트, 삼성 디스플레이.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가 있었으니까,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유진테크는 삼성전자 삼십, 하이닉스 육십. 테스는 삼성전자 팔십. 테스가 오른 이유가 있네요. 삼성전자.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디스플레이에 대한 우려들을 삼성에서는 오히려 어, 노이즈가 아니라고 본 겁니다. 제가 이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아마 지금 이 주가를 한번 보죠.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고민은 어디에 투자할지를 못 찾는 게 아니고 투자해야 될 혹은 이야기 나오는 종목이 개수가 너무 많은 게 우리의 고민이다. 장비주 지금 소부장 가잖아요. 소부장 가는데 우리의 고민은 뭐예요? 소부장이 앞으로 못 갈 것 같아서 주가가 너무 올라서 그것도 고민이지만 종목이 너무 많다는 게 고민이잖아요. 그런 걸 이런 리포트들이 압축해 주는 거죠. 압축해서. 압축해줘서 우리가 좀 종목을 압축해서 찜해 놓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지금 삼성에서 있는 게 원익 아이피에스. 예. 일봉이고요. 주봉이고. 아, 변동성 꽤 있었네요. 그죠? 삼월 하락한 건 뭐, 어, 누가 하, 다 차치하더라도 이만 원에서 삼만 팔천 원 갔다가 또 시월, 십일월 눌릴 때 삼만 원까지 눌렀네. 그죠? 이럴 때 자신 있게 살 수 있느냐. 이렇게 찜해놓고 좋은 기업이라고 우리가 확신이 있으면 이제 힘들지만 사서 버틸 수 있는 거죠. 네. 오늘도 이번 주에 사만 사천 원 갔는데요. 어쨌든 이, 이런 대장주로 간다. 원익 아이피에스, 그 다음 테스. 테스 얘기 많이 해요. 테스형 많이 얘기하죠. 테스형. 테스는 이번 주에 조금 조정 받았어요. 그죠? 엊그저께 보니까 아래꼬리 달면서 이럴 때 찜해놓고 자신 있다고 하면, 네. 그래. 멘탈이 버티는 거죠. 사 퍼센트 하락할 때 thank you 하고 사는 거죠. 쉽진 않지만. 테스 찜해놓고. 그 다음에 아까 뭐였어? 한 종목이 또 있었는데, 유진테크. 네. 이렇게 세 종목을 얘기를 했네요. 투자를, 그 리포트를 보거나 또 보는 이유들은 우리의 투자에 음, 집중도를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집중도를 높일 수 있다. 반도체 소부장 가져가야 됩니다. 저도 그래서 이, 요, 그 특징주 리스트에다가 아까 요 세 종목을 약간 위쪽으로 지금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종목 얘기 열심히 하고 계시네. 네. 주말에 공부하시고요. 뭐 연골까지 쭉쭉 빨아서 뭐 드시러 가시는데, 예. 갈비탕, 아, 감자탕? <laughs> 그러게 주말에 음식이라도 음식, 음식이 참 맛있는 데 가서 먹는 게 참 힐링이 됩니다. 음식 한 끼가요. 저는 칼국수 이런 거 참 좋아하는데요. 칼국수 한 그릇 먹을 때도 참 힐링이 되더라고요. 음식이라도 먹고, 네. 가시, 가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리포트 요거 하나만 더 할게요. 왜냐면 어제 제가 중국 판호 발급 얘기, 어제 그, 에, 판호, 컴투스 판호 얘기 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증권사들이 리포트를 못 냈다. 공부해야 되니까 자기들도, 예. 그, 그 얘기 나와서 이제 막 밤새도록 공부해, 분명히 야근했을 겁니다. 야근하면서, 어, 퇴근 못하면서 썼는데, 예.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제 생각이지만 어제 당일날 그냥 미리 우리는 생각해서 저는 정리를 했다. 예. 정리했고, 오늘 이제 그 증권사들의 시-, 애널리스트들 시각도 궁금한 거죠. 그래 봤는데, 삼성증권에서는 서머너즈 워의 판호 발급이 중국 시장의 물꼬가 진출 물꼬, 십칠 년 초에 한한령이 중단되었던, 한한령으로 중단됐던 한국 게임에 대한 판호 발급이 십이월 이일 컴투스의 서머너즈 워 판호 발급으로 재개됐다. 알고 있다. 이에 따라 판호를 기다리던 타 국산 게임의 출시 가능성이 높아졌고 국내 게임 업종 전체를 re-rating하는 요소가 될 걸로 보인다. 네, 그것도 이해된다. 그래서 무슨 종목입니까? 반말하면 안 되지. 무슨 종목이야? 했더니만 여기서는 어쨌든 많은 게임 업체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음, 기다리고 있는데, 음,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 웹젠, 컴투스, 요거 맞아요? 엔씨소프트, 넷마블, 네, 펄어비스, 네, 웹젠, 네, 요런 회사들, 컴투스 들어있네요. 요런 회사들을 관심 가질 걸로 추청을 했습니다. 컴투스 뭐 제일 앞단에 있는 거고요. 어, 엔씨 같은 경우는 직접 사실은 중국 시장 아닌데 이제 중국에 이게 퍼블리싱이 되게 되면 결국은 엔씨의, 엔씨나 넷마블의 아이피들을, 엔씨의 아이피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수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목하는 저는 이제 내용 스토리는 알고 있는 거고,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 웹젠 이렇게 얘기했고요. 대신증권에서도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견과 함께 무슨 종목을 여러 자기, 당신들은 좋게 보는데 이게 이제 관심이거든요. 서머너스 워의 외자 판호 발급 관련해서 대신증권에서는 역시 비슷한 얘기로 모멘텀이 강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서는 어, 관심주로 top pick으로 컴투스와 엔씨소프트, 예, 나머지는 트레이딩 관점이고요. 판호가 재개되면 당장 이제 판호를 받는 업체들도 어, 좋겠죠. 그런 회사들이 이제 앞에, 앞에 얘기한 업체고, 외자 판호가 반, 재개되면 엔씨소프트의 신작 블소 투 모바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고, 피씨 버전이 중국에서 흥행에 성공한 바 있다. 따라서 판호 발급 이후에 중국에 출시될 경우에 가장 가능성이 높다. 오늘 게임주들은 오늘 조금 쉬지 않았나요? 예, 이렇게 판호 발급에 대해서 각각의 의견들을 증권사에서 두 곳에서 냈습니다. 너무 많죠, 게임주도. 그러니까요. 게임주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한 열댓 개 되고, 지금 얘기한 것만 해도 엔씨, 컴투스, 넷마블, 펄어비스, 웹젠 한 다섯 개 되는데 뭘 선택할까가 문제라니까요. 예, 게임, 어, 게임 업종 좋아. 오늘은 엔씨를 샀다가 내일 오르면 엔씨를 팔아서 먹고 나와가지고, 못 오른 넷마블을 샀다가 다음에 오르고, 예, 그 다음에 쉴 때 펄어비스를 들어가서 다시 오르, 올라가고. 가능합니까? <laughs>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어, 게임 업체, 좋아하는 씨이오가 있는 업체, 해본 게임 업체 이런 거 사가지고 같이 가는 거죠. 같이 가시면 됩니다.